안녕하세요, 미우건축디자인입니다. 더피자스텐드 부산 영도점입니다.
Oh, where have I been? Stupid silence.
출입구가 조금 넓어진 것 같습니다.
Even though it's
우리 대리석 사장님 열심히 연마하고 계시고요. 하부에 빨간 띠, 아, 유니크하네요.
to give it enough. Uh, you know I'm begging for you, just waiting for you to show me your love.
여기는 서브바 위치고요. 여기는 메인바 위치입니다. 덤웨이터 자리고요. 여자 화장실 핑크핑크하네요. 조금 부담스러운데 주인분은 엄청 만족해 하십니다. 홀에서 보는 전망이고요. 이 층 주방 올라가겠습니다. 눈으로 봐서 잘 모르시겠지만 완만해진 계단과 계단에 논슬립 시공되어 있고요. 주방 집기가 들어오기 전 주방 모습입니다. 언제나 항구 조망은 운치가 있습니다. 다시 삼 층으로. 방수도 깨끗하게 되어 있네요. 삼 층은 개방감을 위해서 폴딩도어 넣었습니다. 고벽돌로 포인트 벽 시공했고요. 나중에 군데군데 벽화가 그려질 예정입니다. 할렘과 같은 분위기 벽화였으면 좋겠습니다. 이곳만의 분위기를 가질 수 있게끔 빈티지하고 아메리칸스럽게.
테라스에도 테이블이 놓아질 거고요. 테이블 보도 빨간색이었으면 좋겠네요. 마지막 벽화까지 제가 마무리하지는 않습니다. 여기만의 분위기를 가지며 이 지역 핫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사장님께서 저한테 그러셨어요. 좋은 음식으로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싶다고. 대표님 응원하겠습니다. 문제 생기면 언제든지 달려갈 테니까 연락 주십시오. 화이팅!